서마! 형아 팀 킬 해줄게.
<laughs>
야, 안 맞았네? 야, 뚝배기.
어, 십오 세 이상.
다시 해야지.
아, 아, 미안하다 섬아.
배터리 충전이 안 됐어.
너의 마지막을 나. 아니 잠깐만. 야야야 하지마.
내가 봐줄게. 다시 살려. 빨리 살아나.
저 노란색은 김두손이에요. 이 녀석은 저희 친구예요. 저거는 저는 어 붕붕이라고 합니다. 네, 다들 어, 뭐 어딘가 이상합니다. 우리 김섬 야야하지. 지금 뭐 오징어 게임을 지금. 응? 노란색 머리 어디?
야, 너 괜찮아? 꽃 맞았는데.
잠깐만, 실제 상황, 실제 상황. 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더블 킬.
이거는 식충식물이에요. 이거는 십자예요.
총 안 갖고 놀지?
네, 이거 너프고 너프.
더 안전한 거. 할머니 나 실수로 꽃댕이 맞았어. <laughs>
어?
꽃댕이 맞았어.
꽃땡.
꽃등이 어디?
꽃댕이 이거 거기. 실수로. 근데 괜찮아. 재밌어.
조심해야 돼.
맞아도 재밌어.
여기 저거는
얼굴하고 얼굴하고 그런 데는 쏘지 말고 덩어리.
저거는 개구리 사육통이에요.
나 개 같은데.
자, 자세히 가서 보여드릴게요.
야, 시간 나 이거.
짜란. 보이시나요? 저거 신기하죠?
가만히 있어.
야,
그리고 저거는
살려줘!
어?
봐줄게. 한 번만 봐줄 거야.
이상해. 다른 동물들도 보러 가볼까요?
응, 나 쏠 수 있어. 너 총알 없잖아. 쏴봐.
아, 얘네들 이상해.
어, 이다. 어, 야.
얘는 금붕어인데 금붕어가 육식성인가요? 얘네가 은어도 잡아먹더라고요. 얘는 무정란인 암컷 사마귀예요. 얘도. 그리고 어미. 얘는 레오파드인데 저거 보이시나? 저거 내가 잘 보여. 어, 저거 도마뱀 leopard gecko예요. 신기하죠?
친구 집에는 많은 동물을 키워요.
또 다시 빼야지 너야.
어, 이거는 뭐야? 우와! 여기가 저희도 몰랐는데 식물을 많이 키우네요.
아, 빨리 너도 해.
역시 생물 인간인 걸까요?
아, 빨리.
네, 잠깐만요. 이게 귀뚜라미예요. 어, 아잖아.
인포다, 인포.
이거는 다육이. 다육이들과 이상한, 이거 뭐야?
이거는 비털털이 새예요.
어, 그러면
근데 이혜준은 머리를 <laughs> 세르셨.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낌손티비 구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총 쏘는 거는 마무리.